에이, 죽어라, 죽어! 야, 나도 한 판만 해보자.
야호! 드디어 뽑았다.
우와, 부럽다.
아, 나도 갖고 싶어. 이럴 순 없어. 이럴 순 없어. 이건 뭔가 잘못됐어. 어휴, 쟤 또 저러네. 이제 그만 받아들이라고. 그래, 뭐, 네 마음은 알겠지만 요즘 어린이들은 우리 같은 인형들한테는 관심도 없어. 우리는 사람들에게서 잊혀진 인형들이란 말이야. 그리고 꼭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않더라도 이렇게 사는 것도 편하고 나쁘지 않잖아. 혼자서 그래봤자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. 좋아, 결심했어. 나는 내일부터 여길 나갈 거야. 너희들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. 이야, 나도 이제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나가는구나. 잘 있어라, 다들. 아! 어이, 거기 미안해. 너무 나쁘게 생각하진 마.
어? 아, 이게 뭐야? 나 이 인형 싫어.
으아! 어이, 잠깐 나 좀 보지. 이 자식아! 감히 구닥다리 인형 주제에 누굴 건드려? 오늘 본때를 보여줘야겠어! 미안해.
아, 요새 인형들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네. 어? 어? 아니, 저 녀석이 어떻게? 음, 아, 휴, 그건 그렇고 여긴 대체 어디야? 아, 아니, 나는 쥐가 아니야. 장난감이라고. 으아! 완전히 다 어질러졌네. 어, 이게 뭐지? 비디오 테이프잖아. 아, 그래, 바로 이거야.
아, 피곤해. 어? 뭐야 이건? 이런 게 왜 여기 있지?
우와, 고마워요, 엄마, 아빠. 정말 갖고 싶던 장난감이에요. 소중히 간직할게요. 빨리 와, 미키. 같이 놀자. 미키, 우린 언제까지나 함께야. 어른이 되어도 계속 같이 있자.